익숙한 곳에 서 있는데 마음은 이미 다른 데 가 있다. 아무 일도 없는데 괜히 지루하다는 말이 먼저 떠오른다. 이 감정이 오면 결론이 먼저 떠오른다. 끝인가? 이제는 아닌가? 하지만 지루함은 늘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지루함이 왔다고 해서 무언가가 사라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 어쩌면 끝이 아니라 번역이 틀린 걸지도 모른다. 지루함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그 지점부터 다시 본다. 늘 걷는 길이 있다. 신호등 위치도 가게 간판도 이미 외웠다. 몸이 먼저 움직이고 생각은 뒤따른다. 눈은 열려 있는데 풍경은 남지 않는다. 도착만 기억난다. 이 길이 변한 건 아니다. 변한 쪽은 보는 방식이다. 익숙해지면 사람은 더 이상 확인하지 않는다. 이미 안다고 믿기 때문이다. 그래서 감각은 조용히 물러난다. 그 순간부터 세상이 그냥 스쳐간다. 지루함은 바깥이 재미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다. 내가 세상에 덜 반응하는 순간 먼저 그렇게 느껴진다. 지루한 건 풍경이 아니라 내 반응이다. 자주 보던 사람이 있다. 예전엔 아무 말 없이도 시간이 갔다. 지금은 대화가 빨리 끝난다. 할 말이 없는 건 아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는 느낌이다. 그래서 마음속에서 지루하다는 말이 먼저 올라온다. 이때 감정은 조금 다른 뜻으로 번역된다. 지루함은 상대가 달라졌다는 표시가 아니라 상대를 더 이상 읽지 않는 상태에서 생긴다. 질문이 사라진다. 그때 관계는 평면이 된다. 이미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사람은 관찰의 대상이 아니다. 확인된 정보가 된다. 그래서 지루함은 마음이 식었다는 신호라기보다 해석이 멈춘 자리에 남는다. 사람이 지루해지는 게 아니라 사람을 다 안다고 믿는 순간이 지루함을 만든다. 같은 일을 반복한다. 손은 익숙하게 움직이고 생각은 굳이 따라오지 않는다. 하루를 마쳤는데 무엇을 했는지는 잘 남지 않는다. 익숙해졌다는 말은 능숙해졌다는 뜻이기도 하다. 실수는 줄고 긴장은 사라진다. 사람은 새로 해석해야 하는 앞에서는 자연스럽게 감각을 켜두지만 이미 파악했다고 믿는 앞에서는 조용히 감각을 끈다.
그래서 지루함은 일이 부족해서 생기지 않는다. 감각을 더 쓰지 않아도 된다고 판단한 순간에 시작된다. 편해진 자리에 지루함이 남는다. 무언가가 비어서가 아니라 이미 충분히 안다고 넘겨버린 자리에서. 예전엔 좋아하던 노래가 있다. 처음 들었을 땐 가사 하나하나가 남았다. 지금은 틀어놓아도 배경처럼 흘러간다. 노래가 변한 건 아니다. 귀가 달라진 것도 아니다. 다만 듣는 방식이 달라졌다. 의미를 찾던 태도에서 확인만 하는 태도로 조용히 옮겨갔다. 그래서 지루함은 대상이 재미없어졌다는 판단이 아니라 의미를 읽던 마음이 덜 작동한다는 신호로 남는다. 같은 것을 더 이상 읽지 않게 되었을 때 어느 날 늘 지나치던 장면이 조금 다르게 들어온다. 상황은 그대로인데 느낌이 달라진다. 그때 알게 된다. 지루함이라고 불렀던 감정이 끝을 말하고 있던 게 아니라는 걸. 익숙함은 우리를 편하게 만들지만 그 편함이 가치를 가리기도 한다. 그래서 지루함은 무언가가 사라졌다는 신호가 아니라 이미 있는 것을 보지 않게 된 상태의 이름이 된다. 이걸 알아차리는 순간 결론은 조금 늦춰진다. 끝을 선언하기 전에 번역부터 의심하게 된다. 지루함이 오면 끝이라는 말이 먼저 떠오른다. 하지만 오늘은 그 말을 잠시 멈춘다. 무언가를 바꾸기 전에, 떠나기 전에, 정리하기 전에 지루함이 어디서 왔는지부터 한 번 더 바라본다. 익숙함이 감각을 덜 쓰게 만든 순간, 그 순간에 지루함이 먼저 번역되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이 감정은 결론이 아니라 질문으로 남는다. 지금 느끼는 지루함은 정말 끝일까? 아니면 번역이 틀린 걸까? 지루함은 끝이 아니라 익숙함의 번역 오류다.